큰 스님들의 이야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활동이 불교정화운동이다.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될 일제 침략으로 조선 불교는 친일과 항일로 갈라섰다. 그리고 광복 이후 식민의 잔재로 대처승과 독신승의 대척점이 만들어졌다. 특히 출가의 참선에만 몰두한 수좌들은 파격과 장부의 기개를 중시하는 임제종을 따랐다. 임제종 선풍은 십구 세기 말부터 경허선사에 의해 되살아나 많은 수행자들이 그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했다. 여러 큰 스님이 일제의 권력에 순응한 원종을 막고자 임제종을 세웠고, 간화선 중심의 임제종의 선풍은 천구백사십칠 년 봉은사 결사에 의해 영향력이 높아졌다. 봉은사 결사에는 수많은 선지식이 참여했는데 청담선사도 이 결사에 합류했다. 속명은 찬호, 법명은 순호, 법호가 청담이다. 경남 진주에서 일남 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천구백십팔 년 진주 제일보통학교에 입학한 뒤 청담은 학우운동이란 단체를 조직해 일본 교복 안 입기, 일본 말 안 쓰기 등의 캠페인을 벌였고 천구백십구 년 진주 만세운동에 동참했다. 이때 일제 경찰에 의해 체포되어 일주일 만에 풀려났다. 천구백이십일 년 진주 제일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장남의 의무를 다하고자 결혼했다. 진주 공립농업학교에 입학한 뒤 호국사에 놀러갔다가 포명스님의 법문을 듣고 불교에 귀의했다.
우리를 주관하는 것은 몸이 아닌 마음으로 마음에서 나를 발견할 때 생사를 벗어날 수 있네. 마음이 타는 것은 물로 식힐 수는 없지. 왜 불이 뜨겁고 물이 찬지 않으냐? 마음이 뜨겁고 얼음이 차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
이때부터 청담은 자신이 지니고 있는 마음의 당체는 어떤 것인지에 대한 화두를 항상 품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이 년 해인사에서 출가를 하려 했으나 결혼을 했다는 이유로 거절당했다. 이후 백양사를 찾아 출가하려 했으나 용성 스님이 출타 중이라 또다시 발길을 돌렸다. 청담은 친구인 박생광 화백을 통해 일본에서 출가하고자 했다. 일본에서 출가하는 것이 못내 마땅치 않았던 박생광은 주저했지만 청담선사는 이렇게 말했다.
수도의 길에 가기 위해 불문에 입문하는데 국경이 따로 없지 않는가. 일본도 부처님 법을 받들고 우리나라도 부처님 법을 받드는 곳이 불교가 있는 곳 아닌가. 그러니 가는 길을 좀 모색해주게.
그만큼 출가에 대한 염원이 컸다. 천구백이십삼 년 진주 공립농업학교를 자퇴하고 일본으로 가서 운송사에서 출가했다. 그곳에서 스승과의 대화를 통해 스스로 모든 것을 보아야 한다고 깨달았다. 하지만 일본 불교가 자신과는 맞지 않아 국내로 돌아와 고성 옥천사에서 경봉스님 지도 아래 출가했다. 이때 받은 법명이 순호다. 그리고 청담선사는 마음이 불안할 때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방법은 수행을 통하여 마음을 깨닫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자각했다. 청담선사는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걷겠다고 할 정도로 출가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다고 한다. 청담선사는 마음선이라는 독창적인 영역을 개척했다는 평을 받는다. 이후 석전선사 문하에서 가르침을 받고 만공선사에게 깨달음을 인가받았다. 이때 받은 호가 올련이다. 그리고 오동송을 읊었다.
예로부터 모든 불조는 어리석기 그지없으니 어찌 현학의 이치를 제대로 깨우쳤겠는가. 만약 나에게 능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길가에 오래된 탑이 서쪽으로 기울어졌다 하리.
천구백사십삼 년 보은 법주사 복천암에서 성철스님과 수행하던 중 독립운동 혐의로 일제 경찰에 의해 체포되어 심한 고문을 당했다. 천구백사십칠 년 봉암사 결사에 동참했다. 한국전쟁이 발발하기 전까지 이어진 봉암사 결사에서 스님들은 공주규약을 실천하며 철저하게 부처님 법대로 조사님 가르침대로 살았다. 청담선사는 다른 스님들이 하산한 후에도 봉은사에 남아 수행에 정진했다. 봉은사 결사는 조계종을 건설하고 간화선 수행을 확립시켰다는 평을 받는다. 그 중심에 청담선사와 성철선사가 있었다. 청담선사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불교 개혁을 모색했는데 그 개혁의 일환이 영산도 구상이었다. 석가모니의 불교는 율장이라는 승가의 기본 생활체제에 충실했고 중국 불교는 총림이라는 승가의 구성체제를 따랐고 한국 불교는 선교일치라는 사상을 채용했다. 영산은 석가모니가 경전을 설한 주요 설법지인 마가다국 왕사성 기자쿠타를 말한다. 청담은 영산도를 통해 율장의 계율을 강조하면서 중국 불교의 총림 체제를 받아들여 승단을 구성하고 외색화된 불교를 정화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는 천구백오십사 년 불교 정화운동으로 연결된다. 석가모니 당시 계율에 따르면 재가자는 음행이 아니라 사음을 금지하고 출가자는 모든 음행을 금지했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려면 절대로 결혼이 허용될 수 없었다. 하지만 청담은 출가한 뒤 노모의 부탁으로 하룻밤에 파계를 선택해 딸을 두었다. 이 일로 영산도의 구상을 펼치는 데 걸림돌이 될까봐 죽을 결심도 했지만 도반의 만류로 뜻을 접고 상원사에서 백 일간 참회기도를 올렸고 십여 년간 맨발로 다녔다고 한다. 훗날 청담선사는 나의 입산 오십 년을 통해 자신의 파계를 스스로 고백하며 참회했다.
나는 나의 보리를 얻으려고 산을 걷고 물을 건넌다. 죽음의 위험 속으로 들어간다. 보리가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보리가 없는 세속 세계에서 그들은 버림받았다는 슬픔을 씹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설사 그곳이 지옥의 일처인 희로애락에 묻힌 곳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그들을 그곳에 내팽개치고 나 하나만의 일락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런 것이 오도라면 집어던져 불쏘시개를 해버려라. 그리하여 어떤 배반의 대가를 얻는 일락에도 인간은 몸을 담그지 말아야 할 것이다. 밤새도록 나는 나 자신을 저주하고 불타를 저주하면서 시간을 보냈다. 열이 오르고 입술이 타고 머리가 핑핑 돌았다. 나는 신념이라는 것을 잃고 있었던 것이다.
이후 청담선사의 노모와 아내, 딸은 모두 출가의 길을 걸었다고 한다. 딸인 묘엄 스님은 지금도 아버지이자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다. 천구백오십사 년 불교정화운동이 시작됐다. 이때 청담선사는 적극적으로 불교정화운동을 이끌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대법원에서 비구승들의 종권 장악을 합법적으로 뒷받침했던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십이일 승려대회를 탄생시킨 비구와 대처 합의가 절차상 잘못됐다며 비구 측의 정화운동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판결을 내렸다. 그리고 그해 십일월 이십사일 대법원 육비구 할복 사건이 일어났다. 이 사건의 중심에 청담선사가 있었다. 당시 독신승보다 대처승이 더 많았고 대처승은 총무원 및 주요 본사와 말사를 모두 장악하며 막강한 세력을 형성했다. 이에 이승만 정권은 비구승이 교단과 사찰을 운영하고 대처승은 사찰 밖으로 나가라는 유시를 내렸다. 이승만 정권의 힘을 얻은 비구승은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승려대회를 열고 대한불교조계종을 출범시켰다. 이 승려대회는 정부 주재로 비구와 대처 양측 오인이 참여하는 사찰정화대책위원회의 합의에 따라 이루어졌던 것이다. 하지만 수많은 대처승은 이에 불복하고 소송을 제기했고 비구 측도 항소하며 비구와 대처의 갈등은 점점 수위가 높아졌다. 할복이라는 극단적 사건이 발생한 배경에는 사일구와도 관계가 있다고 한다. 사일구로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면서 대처승이 정화운동의 불법을 주장하고 정화운동 이전의 사태로 환원시키자고 주장한 것이다. 그리고 전국에서 대처 측의 사찰 재탈환이 일어났다. 대법원의 판결이 나던 날 청담은 할복을 주도하는 몇몇 스님과 함께 재판장을 찾았다. 그때 정화의 당위성을 역설하며 패소하면 그 자리에서 순교하겠다는 뜻을 전했다. 하지만 재판관은 이들을 돌려보냈다. 판결이 나오자 이에 항의하고자 여섯 명의 비구승은 정화의 정당성과 이유를 설명하고 준비해간 칼로 복부를 찔렀다. 이에 뒤따라온 사백 명의 스님과 재가자들이 대법원에 들어가 소동을 일으켰다. 당시 비구 측은 단식과 혈서 순교라는 말이 무성하게 나돌 만큼 분위기가 심각했다. 이후 육 인의 비구는 두 명만 비구로 남고 네 명은 환속했다고 한다. 청담스님은 천구백칠십 년 부처님 오신 날 법어에서 이렇게 말했다.
혼탁한 사회를 탓할 것만이 아니라 이속에 뛰어들어 비록 내 몸에 때가 묻는 한이 있더라도 주변을 정화하는 것이야말로 석가탄 이를 맞이하는 불자의 기본 자세다.
승단의 청정을 지키고자 할복까지 하려 했던 청담선사였지만 그는 인욕보살이라는 평을 받는다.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거나 나이가 한참 어린 사람이 자신에게 모욕을 줘도 화내거나 꾸짖지 않았다. 그리고 상대방을 깎아내리지도 않았다. 잘못이 있으면 스스로 숨기지 않았고 드러내고 참회하며 기꺼이 그 과업을 받았다고 한다. 청담선사는 제자인 혜자스님에게 말했다.
인욕을 하게 되면 적이 없다. 나를 죽이는 사람도 적이 아니고 나를 살리는 사람도 은인이 아니다. 그런데 나를 해롭게 하고 괴로움을 주는 사람한테 원한을 품지 않는 것은 오히려 쉽다. 나를 숭배하고 나를 따르고 온갖 것 다 갖다 대접하고 그렇게 생명을 바쳐서 나를 위하려고 하고 나를 따르는 이를 고맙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맞아 죽어가면서 원망하지 않는 것보다 어렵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이 말의 이 해답은 청담선사의 삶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어느 날 노부살이 청담선사에게 떡을 공양하기 위해 찾아왔다. 마침 청담선사가 출타 중이라 노보살은 시봉인 혜자스님에게 떡을 맡기고 돌아갔다. 그때 봉은사에서 정진 중이던 법정 스님을 비롯해 여러 스님이 청담을 뵙고자 찾아왔다가 떡을 다 먹고 말았다. 며칠 후 혜자스님이 청담선사 옆에서 먹을 갈고 있는데 노보살이 찾아와 물었다.
스님, 떡은 잘 드셨습니까?
순간 멈칫했지만 청담선사는 웃으며 말했다.
어, 그거요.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보살님, 감사합니다.
노보살은 밝은 표정으로 돌아갔고 제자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이 이야기는 청담선사가 쓴 나의 입산 오십 년에 기록된 글이다. 청담선사가 출가하고자 용성선사를 찾았을 때의 일이다.
함경도 출신의 어떤 늙은 스님 한 분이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 늙은 스님은 방금 죽어가고 있었다. 딴 스님들이 방선 때마다 더러 문병 와서도 하는 말이 스님, 이제는 단념하시오 하는 것이었다. 곧 죽을 때가 되었으니 어서 죽어가라는 말이다. 이렇게 들으면 몰인정하기 이를 데 없는 말이나 조금 더 생사에 거리낌 없는 사람들의 인사 말투로 나에게는 실감되었다. 말하는 측이나 말을 듣는 측이 무심하고 솔직 담백하고 한 진리를 긍정하고 하는 말 같았다. 일반 세간의 풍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인사말이다. 나는 허심이 되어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 스님은 일어나서 자기의 걸망짐을 뒤지면서 정리한 뒤 죽어갔는데 나는 거기서 불교의 하나의 노고를 볼 수 있었다.
청담선사는 능엄경을 통해 마음에 대한 깨달음을 가장 많이 얻었다며 그 경전을 소중히 했다. 그리고 청담대종사전서를 통해 이렇게 밝혔다.
나는 동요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고 한 목적, 유일한 목적만이 내 앞에 있었다. 해탈하는 일, 그것이 바로 목적이었다. 욕심으로부터, 욕망으로부터, 기쁨과 슬픔으로부터의 해탈이 목적이었다. 모든 나로부터 벗어날 때, 모든 욕심과 욕망으로부터 벗어날 때 비로소 최후의 것, 가장 본질적인 것, 나는 내가 아니라는 큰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이다.
청담선사는 조계종 종회의장을 맡았고 천구백육십 년 대한불교신문을 창간하고 역경사업, 도제 육성, 포교, 군승제, 신도를 조직했다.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제정했다. 천구백육십사 년 성철선사와 함께 서울 도선사에 승가교육기관인 실달학원을 설립했다. 이 기관은 지금 신도교육기관으로 변모했다. 천구백육십육 년 조계종 통합종단 이 대 종정으로 추대됐고 도선사를 대찰로 만든 증흥조로 천구백육십팔 년 도선사의 호국참회원을 건립했다. 천구백육십구 년 불교계의 앞날을 염려하여 종단의 탈퇴를 선언했으나 천구백칠십 년 다시 돌아와 조계종 총무원장을 역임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천구백칠십일 년 입적했다. 세수 칠십 세, 법랍 사십육 세였다.